아카시아 꽃눈 조홍래. 마음은 꽃눈 같아서 바람 부는 날이면 몸부림을 칩니다. 한순간을 위해 참아온 그리움이 바람 앞에 맥없이 무너지는 날이면 그님의 얼굴도 닮아 보입니다. 비 오는 날 작은 상처에도 온몸을 털털 털어내고 다시 가을 겨울을 견뎌야 하는 인내가 찾아옵니다. 그님도 꽃 피우는 날이면 바람을 등에 업고 홀연히 나타나 가슴을 열어보려 합니다. 마른 가지에 새싹이 밖으로 또렷이 나오면 바람에 스치는 꽃님이 꽃처럼 내 안에서 꽃눈을 피우려 합니다.